지금 마루코팅 시공 전인데 마루코팅을 하면 좋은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마루가 이렇게 겉보기에는 평평해 보여도 미세한 굴곡들이 져 있어서 일단 마루 코팅을 한 번, 두 번, 세 번 횟수를 거듭할수록 굴곡 사이에 침투를 해서 막을 형성을 해요. 그 피막들이 이제 횟수를 거듭할수록 견고하게 단단하게 우레탄이나 아크릴 이런 폴리머 성분들을 쓰기 때문에 그럼 막 반딱반딱하면서 약간 잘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것들이 이제 코팅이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관리하시기엔 편하죠.
음, 네.
뭐 어떤 코팅약을 쓰느냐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 있다만 분명히 non-slip의 효과도 있다는 점.
마루의 수명도 늘어나나요?
애초에 마루의 공장에서 유브이 코팅이 또 돼서 나오는데 그 유브이 코팅을 관리하는 코팅을 저희가 하는 거기 때문에
음, 마루의 흠집이나 변색된 부분 같은 건 커버가 되나요?
네. 색감에 대해서는 약간 커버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덜어 있는데 그냥 패인 거는 패인 거 그대로 코팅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해결이 안 됩니다.
되는 거.
변색된 거는 어느 정도 해결되는 부분은 봤으나 그것도 이제 그 마루 색깔에 맞는 뭐 약이 올라가면은 커버가 될 수가 있고, 근데 톤 자체도 극적으로 뭔가 잡히거나 맞춰지지가 않는다. 뭔가 이런 건 이제 시공하시면서 이렇게 올라온 것들이 또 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 저희도 최대한 제거는 해드리지만 이렇게 이런 정도 이런 조금 뿌연 잔상이 남은 상태에서 작업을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
아, 유-
이걸 일일이 다 없애고 하려 그러면 차라리 이건 마루 교체를 하는 게 낫지.
음, 그러게 이거는
자격 요건은 갖췄어 이제.
아, 드디어 코팅인가요?
진짜 터치 한 번 한 번에 진심입니다. 진심으로 해야 돼. 열과 성을 다해야 됩니다. 그래야 코팅이 진짜 이쁘게 나오지.
이제 넓으면 비싸잖아요.
예, 넓으면 비싸지죠.
평수 말고 가격에 영향을 끼치는 부분이 있을까요?
예. 일단은 구조가 중요하죠. 방 개수가 좀 많다든지, 뭐 안방의 구조가 좀 복잡하다든지, 여러 번 코팅하는 과정에서 시간적인 투입이나 인력적인 투입이나 이런 게 좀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비용이 좀 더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가격이 조금 올라갈 수 있다. 구옥의 경우에 바닥에 오염도가 너무 심해. 수분이 많이 먹어서 이미 썩어 있다든지, 아니면 오염도가 좀 심하다든지, 그러면 그런 거를 다 제거해주고 코팅이 들어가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, 뭐 그렇게 막 큰 차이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.
음,
이제 주방 쪽부터 해서 나오면서 이 가운데 통로길만 딱 남으면 통로 쭉쭉쭉 하면서 갈 겁니다.
음, 일자로.
일자로 가야 돼.
저 걸레는 한 번 쓰면 버리는 거예요?
걸레는 코팅약 묻으면 바로 버려요. 조금만 묻어도 평소에 이제 청소할 때 사용하는 걸레로는 사용을 못해서 쭉 이제 쭉쭉 갈 거예요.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까지 그냥.
끝까지 와요?
네, 완전 끝에서 끝으로요. 하는 사람이 좀 힘든데 심미적으로 일단 뛰어나야 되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마무리됐고,
보통 이사 전에 신축의 코팅을 많이 하시잖아요.
네. 네.
거주 중인 세대에도 코팅이 가능할까요?
이거는 어느 정도 협의를 봐야 되는 게, 짐이 다 빠지고 하면 정말 대작업이 되기 때문에 또 짐이 빠진 거를 또 어디 보관하느냐. 예를 들어 뭐 가장 꼭대기층이라고 하면 계단 쪽에 잠깐 물건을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, 일반적인 세대들은 좀 민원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고, 뭐 크게 이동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짐들은 그대로 둔 채로 진행을 하는 방법도, 네, 장 같은 거나 이런 거 확인을 하고, 네, 어디 좀 미흡한 데 없나 한번 보고, 이따가 이제 이 차 코팅 할 때 염두에 뒀다가 신경 쓰면서 시공을 하는 거죠, 다시.
장 같은 거나 훔쳐보듯이. 몇 분쯤 뒤에 오죠?
지금 일 차 바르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는 최소 있어야. 그리고 나서 이 차 코팅 바르고 나서는 당분간은 들어가면 안 돼요. 정말 네 시간.
음.
그 정도는 들어가, 안 들어가는 게 일상생활에 쓰려면 그 정도는 있어야 된다, 최소. 안방 화장실 앞에요. 잠시만요. 네. 안방 화장실 앞에. 아, 아 그냥 급하게 이렇게 그냥 메꿔놓고, 그러면 그 코팅약은 통에 좀 담아두고 가는 게 고객님께서도 편하시겠네요. 예. 교체하고 나서 약간 이제 목재가루나 이런 게 좀 날릴 수 있는데, 그런 거 좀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깨끗한 상태에서 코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찍힌 부분을 저희가 일단은 발라놓고 나중에 그 마루 한 장만 교체를 하시겠대요. 코팅을 할 양만큼의 양만 조금 놓고 가달라 요청을 주셔서, 코팅은 회차를 거듭할수록 논슬립이 일어나죠.
지금도 확실히 밟는 질감은 달라졌어요. 마찰력이 좀 생기죠.
현장에 왔을 때 바닥에 오염이 심해서 시공을 못하는 경우도 있나요?
오염 같은 거를 제거를 들어간 후에 그 다음에 코팅 들어가면 되게 단순한 문제인데, 마루가 어디 끝에가 뭐 썩어 있다든지 필름 면이 다 그냥 망가져서 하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훼손이 돼 있다 하면은 사실은 그때는 의미가 크게 없는 상황이라 코팅 문의를 주셔도 진행을 못 도와드린다라고 하고 있죠. 업체가 뭐 잘못됐다 못했다가 아니라 코팅을 할 상태가 아니면 다시 한번 볼 필요는 있다는 거죠. 바닥에 이렇게 얼룩이 져 있는데 이 얼룩이 그대로 코팅 표면에 들어가서 이 표면 자체가 이렇게 굳어버리면 그러면은 코팅이 들어가도 또 얼룩덜룩해지는 건데, 그러면 좀 어수선해지니까 좀 확실히 뭐 자그마한 먼지라든지 가루라든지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 확인하고, 진짜 쬐끄만한 뭐 머리카락, 짧은 머리카락 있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. 그럼 그럴 때는 일 차 코팅 했을 때 발견이 됐으면 그때 제거하고 또 이 차 코팅 올라가면 되거든요. 아까 일 차 때보다 좀 더 양이 많아도 돼요, 코팅 약이. 끝에.
와, 매우 적정량이었다.
네, 끝에 안 남게. 끝에 뭉치는 경우에 약간 뽀글뽀글 거품 나듯이 막 이렇게 막 그대로 굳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게 경화가 안 되게끔 그것도 조심하고.
음, 어, 끝났나요?
네, 전경 view 한번 찍어주시고.
아, 이거 못 들어간다는 게 참.
그쵸.
아, 확실히 이 광이, 근데 광은 이 상태에서 조금은 내려가죠.
요 정도 정도로 딱 유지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광이?
네.
그럼 이렇게 해서
네, 이렇게 해서
신축 마루코팅.
삼십 평대.
코팅 전문 업체는 아니시고 청소 업체 하시면서 병행하시는 건데 마루 전문 코팅 업체와의 차이점이 좀 있을까요?
네, 분명히 차이는 있습니다. 청소가 들어가고 나서 최상의 컨디션에서 진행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청소랑 코팅이 같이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 가격적인 면에서 좀 어느 정도 할인이 들어갈 수가 있고, 전문적으로 코팅만 취급하는 업체들보다는 가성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죠. 청소하시는 김에 제일 좋은 컨디션에서 들어가는 게 옳다고 생각되시고, 청소하고 마루 말리는 시간 좀 가진 다음에 코팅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다.